사람이 살아가면서 사람의 마음을 서로 알 수가 있고 또 사람의 마음을 서로 헤아린다고 하는 것은 그거는 참 좋은 일이고 복인 줄로 믿습니다. 대부분 사람의 마음을 잘 모르거나 오해하게 되면 거기에 갈등이 있고 나중에는 다툼이 있고 나중에는 이제 예상치 못한 비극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잘 안다고 하는 것은 참 좋은 일이기도 하죠. 자, 그런데 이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도 참 좋지만 우리 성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은 더 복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67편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잘 드러내는 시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시라고 그렇게 이제 제목을 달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마치 자식이 부모님의 마음을 늘 헤아리고 그러면 그 자식이 철든 자식이고 참 그게 이제 좋은 자식이겠죠. 또 부모도 이 자식의 마음을 늘 헤아리고 또 이렇게 그런 대부분 그런 부모가 있듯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마음을 늘 헤아려 보시고 또 그 마음을 따라서 믿음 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사실 성경 전체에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는 부분들은 굉장히 많아요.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드러내시는데요. 창세기 22장 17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택한 목적이 내가 네게 뭘 주고 큰 복을 줄 것이다. 하나님 마음을 드러내시고, 그런데 18절 중반절에 보시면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 복은 너에게만 주는 복이 아니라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이사야 49장 6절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을 드러내시는데요. 흐름지를 보시면 내가 또 너를 누구의 빛으로 삼아 이방의 빛으로 삼아서 나의 무엇을 베풀어서 구원을 베풀어 어디까지 이르게 하리라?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어쨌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마음을 잘 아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 마음을 알기 위해서 점도 치곤 하죠.
점도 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독심술을 배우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을 보면 가만히 한동안 쳐다보시고 조금 아이들 용어로 하면 어떤 사람은 째려보기도 하고 관찰하기도 하고 그렇게 유심히 보고, 어떤 사람 말을 툭툭 던져서 유도신문도 하기도 하고, 그게 다 사람 마음을 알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의 심리적 반응이라고 할 겁니다. 근데 사람의 마음을 우리가 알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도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 우리가 이거를 품고 기도하고 헤아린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고, 또 우리 성도가 믿음 생활이 많이 복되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시편 67편은 하나님 마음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을 인도합니다. 첫째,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베푸사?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심을 알기를 원하세요. 마치 태양이 늘 말없이 빛을 비춰주지 않으면 생명체가 살 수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이렇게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로 여러분의 마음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2절에 보시면 구원의 도가 만방에 알려지기를 원하십니다. 2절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에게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만 믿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다 알려지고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이 하나님의 그래서 택한 사람 이스라엘 백성을 먼저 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아브라함 후손을 통해서 열방의 모든 민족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셋째, 이 세상 모든 사람들로부터 찬송받기를 원하십니다. 3절입니다. 합독합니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이게 보면 이제 반복적인 이 이제 말씀을 두 문장으로 해주시는데요. 찬송하게 하시며 그랬습니다. 찬송이라는 말씀이 두 번 나오죠. 그리고 모든 민족들이 이스라엘 민족만 아니라 누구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으며 또 하나님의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디모데전서 2장 4절의 말씀처럼 이제 하나님은 모든 민족들이 다 구원을 받고 모든 민족들에게 당연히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시다. 예. 자, 넷째입니다. 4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에 나라를 다스릴 것임이니이다. 전반절에 보시면 온 백성은 뭐하고 뭐하게 노래할지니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쁘고 즐겁게 감사하게 행복하게 은혜롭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마치 꽃이 활짝 피어서 이제 그 아름다움을 드러내듯이 하나님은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 그렇게 복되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자, 다섯 번째, 하나님은 공평하시며 그리고 심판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다. 4절 후렴절에 보시면 주는 민족들을 뭐하 심판하시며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뭐하실 것임이니이다. 다스리신다, 통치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하나님은 공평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행한 대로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행한 대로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그 지난 주일 말씀에 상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을 살폈어요. 하나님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뭐하게 못하나니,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시는 것과 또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뭐 주시는 이심을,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런데 그 상의 기준은 각자 행한 대로 하나님은 상 주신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이 상을 우리가 상에도 그냥 공짜로 막 주는 상을 prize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하죠. prize라고 하는 상은 그냥 경품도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그냥 공짜로 주는 그런 상도 광의적 의미에서 우리가 그런 상을 줄 때는 prize라고 그러죠. 그런데 내가 뭐 행하고 헌신하고 뿌린 것들을 거두는 상은 rewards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상은 내가 노력해서, 가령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면 상을 받죠.
근데 열심히 공부하지도 않고 상 주는 아이를 향해서 선생님은 불공평하다라고 말하는 게 왜 똑같이 공평하게 상 안 주시냐. 그런데 상 받을 아이들을 가만히 보니까 열심히 공부를 한 거예요. 근데 상을 못 받는 아이는 알고 보니까 공부를 안 하고 그냥 놀고 먹고 자고 다 한 거죠. 근데 열심히 한 거는 모르잖아요. 그거는 성적으로만 드러나는 것이니까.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선생님이 불공평하다라고 따지는 게 그게 공평한 거예요? 아니면 양심을 속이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께 왜 차별하시냐고, 누구는 복 주시고 누구는 복을 안 주시고, 누구는 상 주시고 누구는 상 안 주시고, 이렇게 공평의 하나님이라고 막 왜 나에게 안 주냐고 그렇게 따지면 그것이 바로 불공평이고 그것이 바로 자기 양심을 속이는 거죠. 그래서 각자 행한 대로 그 믿음을 정확하게 공평하게 심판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절대 불공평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공평하신 하나님이고, 행한 대로 거두게 하시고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그렇게 드러내고 있는데, 그 최후의 상에 대해서 하나님은 하늘나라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이 그렇게 예비하신다 그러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많은 상 받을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시에요. 콩 심은 데 콩나게 하시고, 팥 심은 데 팥나게 하시고, 선을 심은 데 선을 거두게 하시고, 악을 심은 데는 악이 나게 하고, 불평을 심으면 불평이 나게 하고, 감사를 심으면 감사하게 나고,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두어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공평의 하나님이세요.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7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시리니? 복을 주시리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결국은 우리를 때로는 연단하게 하시고, 또 때로는 매를 대기도 하시고, 때로는 인내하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되시사 결국 우리를 잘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다듬어서 우리를 더 귀하게 만들어서 이제 축복의 그릇으로 서시기 위함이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이게 바로 1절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이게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결론적으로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외하는 것이 마땅한 일임을 알려주는데요. 7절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뭐하리로다? 경외하리. 땅의 모든 것, 이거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조물도 마치 꽃이 태양을 향하여 고개를 들듯이 우리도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고 지키시고 기쁘고 즐겁게 하시는 하나님 마음을 아는 성도라면 하나님께 마땅히 예배드림이 옳은 일이고 찬송함이 옳은 일이고 또 영광 올려드리고 사명 감당함이 옳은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사람의 마음을 안다고 하는 건 참 좋은 거죠. 보편적으로 서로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오해가 있고 다툼이 있고 갈등이 있고 눈물이 있는 거는 그 마음이 서로 오해가 돼서 알지 못할 때 쓸데없는 논쟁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알게 되면 아, 이 본심은 저런 마음이구나 생각한다면 때로는 표현하는 것이 서툴러서 때로는 오해가 있어도 그런 부분들은 그냥 통과가 되는 거죠. 왜? 본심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 마음을 안다고 하는 것은 그건 축복입니다. 그런데 사람 마음을 아는 노력보다도 더 중요한 성도의 노력과 관심과 기도는 하나님 마음을 알게 해 주옵소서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이 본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이제 돌아오는 주일은 외부 강사님을 모시고 헌신예배 말씀을 우리가 들을 테고, 그 다음 주일 헌신예배 때는 기도 중에 헌신의 각오와 자세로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빌립보서 마음을 가지고 지금 계속 묵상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성도가 마땅히 알아야 될 마음이죠. 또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이 말씀을 놓고 기도 중에 있습니다. 어쨌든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하나님 마음을 알게 해주세요. 오늘 시인처럼 그렇게 하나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관심을 가지시고 하나님 마음을 가득히 품으시고 또 믿음 생활을 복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